아식스 노바블라스트5 작년 가을부터 신기 시작했고요. 마일리지는 한 700km 정도 달린 것 같아요. 이 신발 자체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마음에 드는데 색깔만 살짝 아쉬운 정도? 근데 갑자기 비둘기가 왜 이렇게 많이 와 있어? 지금 재고가 없어서 그렇지 만약에 판매 중이라면은 최소 한 켤레, 두 켤레까지는 추가로 더 사고 싶은 마음입니다. 그리고 가격도 나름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. 이것저것 할인받고 하면 한 13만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는 것 같고, 요즘 러닝화가 워낙 비싸서 13만원대 러닝화라고 하면은 굉장히 저렴한 편이죠. 작년 가을부터 계속 주력으로 신고 있었던 신발이라 지금은 처음 살 때보다 쿠션은 조금 많이 죽었지만 아직까지도 멀쩡하게 잘 신고 있어요. 이 신발로 한 25km, 30km 꾸준히 LSD 할 때도 신고, 한 10km, 15km 달릴 때도 꾸준히 신고, 제 신발장에 러닝화가 많이 없지만 달리러 나갈 때 제일 먼저 손이 가는 러닝화입니다. 세부적으로 어떤 점이 마음에 드는지는 제가 달리면서 하나씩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기서부터 한 200m까지 쭉 오르막인데 끝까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오르막 진짜 힘들다. 700 페이스로 달리고 있는데 심박 140입니다. 이 신발이 마음에 드는 것 중 하나가 쿠션이 딱 제 스타일이에요. 딱딱하지도 않고 물렁하지도 않고 적당히 탱탱해서 오래 달려도 발바닥이 아프거나 쿠션이 꺼지는 일이 없어서 그 점이 제일 좋습니다. 아, 진짜 덥다. 지금 이제 5월 말이고요. 6월 되면 이제 진짜 여름이 시작될 텐데 6월 되기 전까지 바짝 달려놓겠습니다. 아이, 뭐해?
그리고 이 신발이 내구성이 좋습니다. 지금 한 700, 800 정도 달린 것 같은데 밑창은 거의 안 닳은 것 같고 쿠션도 처음보다 살짝 꺼지긴 했는데 아직까지 계속 쓸 수 있을 정도로
이거 나온 비 오는 거예요?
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 밑창이 어느 정도냐면요, 여기 보면 되게 멀쩡하죠? 거의 800 정도 달렸는데 밑창이 멀쩡해요. 어우, 날파리. 이게 카메라에 날파리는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날파리가 지금 엄청 많아서 막 입으로 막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지금 5km 610 페이스로 달려가고 있습니다. 여긴 시원하다. 그리고 이 신발 특징 중에 하나가 힐 슬립이 없습니다. 저는 신발끈을 느슨하게 묶는 걸 좋아하는데 다른 신발들은 느슨하게 묶으면 뒤꿈치가 살짝씩 빠지더라고요. 그런데 이 신발은 뒤꿈치 부분에 쿠션이 넉넉해서 신발끈을 느슨하게 묶어도 발꿈치를 안정적으로 잡아줍니다. 제가 발등이 높고 발볼도 넓은 편이라 끈을 꽉 묶으면 발이 좀 아프거든요. 그래서 느슨하게 묶는데 이건 느슨하게 묶어도 발이 편합니다. 이 뒤꿈치 부분에 쿠션이 얇은 신발들은 발꿈치가 이렇게 자주 빠지더라고요. 근데 이 신발은 이 뒤꿈치 부분에도 쿠션이 넉넉해서 되게 안정적으로 잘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. 지금 7km 550 페이스로 가고 있습니다. 15km 533 페이스로 달렸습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이 신발이 좋은 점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요. 첫 번째, 탱탱한 쿠션감. 두 번째, 내구성. 그리고 세 번째가 뭐였지? 세 번째, 발목 안정성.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 것 같고, 단점은 사실 없는 것 같아요. 이 신발을 더 사고 싶은데 지금 재고가 없어서 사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제가 노바블라스트를 구매한 이후에도 다른 러닝화를 사서 신어봤는데 그래도 이 신발에 계속 손이 가더라고요. 거의 700km 달린 건데 아직도 쌩쌩해서 한 200-300km는 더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특히 제가 제일 마음에 든 것 중에 하나가 이 탱탱한 쿠션이거든요. 그 전에 신었던 신발은 한 10km, 15km만 달려도 쿠션이 금방 꺼져서 발목이나 무릎이 조금 아팠어요. 그래서 막 shin splint도 왠지 그 신발 때문에 걸린 건 아닌가. 네, 이렇게 노바블라스트5에 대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제가 러닝화를 그렇게 많이 사보진 않았지만 그 중에서 딱 한 켤레만 골라야 된다고 하면 전 카보나보다 이 신발을 고를 것 같습니다. 그만큼 가장 만족하고 가장 자주 신는 신발입니다. 그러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.